와, 화질 진짜 좋다. 유난히도 좋은 것 같네. 이제 인천공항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갤럭시 이거 대여도 하고, 이거는 내 원래 폰이고. 배고파서 급하게 단백질 바라도 이것도 가져왔는데 정수기가 없네? 시간은 여유로운 편. 면세점 안 들를 거니까. 만반의 준비를 했나? 모르겠다. 할 수 있겠지. 음, 이때가 제일 좋아.
오른쪽 들어가세요.
대만에 도착했다. 일단은 짐을 찾아야 되고, 여행지원금 당첨 확인해야 되고, 이심 연결해야 되고, 그리고 또 뭐 해야 되지? 아, 돈, 돈 에이티엠에서 뽑아야 되고, 이지카드 신청해놓은 거, 엠알티 유왕복 승차권이야. 그것도 챙기러 가야 되고. 아마 다 모여있을 것 같아. 어, 이 게이트 진짜 편하다. 그냥 뭐 한 십 초 만에 등록했고, 나오는 것도 그냥 바로 쑥! 줄이 안 서져 있었어요. 그 다른 쪽에 그냥 일반 입국 심사하는 데는 꽤 사람들이 많이 서 있었는데 이 게이트 무조건 등록해야 돼. 짐을 찾으러 가볼까요? 다들 짐을 안 위탁했나? 이 게이트로 빨리 나왔더니 아무도 없네. 짐 빨리 찾았다.
我的是人家，你看的是那个
큐알코드를 스캔해야지. 여기 가져갔지롱.
哦一点，
오, 상관없대요?
你的是你的是一条龙啊，
어? 대박! 어, 대박! 어, 뭐야? <laughs> 대박! 어, 됐다. 어, 어. 근데
他动哦。
됐어. 대박. 어, 기분이 너무 좋잖아. 이게 되네? <laughs> 어, 시작이 좋은데? 오천 대만 달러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? 아!
다들 행운을 찾아서. 바로 옆에 환전도 에이티엠 뽑으면 될 것 같다. 아싸. 뭐 사지? 어떻게 써야 되나? 일단 교통은 다 이걸로 쓰면 되니까. 아, 이지카드 괜히 샀어. 그래도 필요했으니까 사야지. 행복해, 갑자기. 오자마자 원지님을 봤어. 근데 사진 요청했는데 셀프캠으로 계속 촬영 중이셔가지고 사진 같이 못 찍었어. 너무 귀엽다. 살짝 정리해야겠다. 얘는 원래 한국에서 미리 신청한 이지카드인데 이백 타이완 달러 충전했던? 근데 쓸 일이 없으니까 얘는 일단 넣어두고, 그리고 여권도 일단은 넣어두고, 요걸로 엠알티 타는 거 왕복. 엠알티 타러 가자. 오, 보라색을 타야 급행. 비가 와서 그런가 봐. 날이 별로 안 덥다. 선선한데? 숙소로 걸어가는 중. 대만은 오토바이를 진짜 많이 타나 보다. 저기 또 한 부대가 오네. 아, 근데 그래도 습하긴 습한가 보다. 머리가 너무 금방 떨어지는데? 숙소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짐 갖다 두고 밥 먹고 중정기념당, 기, 중정기념당, 중정기념당 보러 가고 용산사 갔다가 그래야지. 아니 근데 진짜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다. 이쯤일 것 같은데 여기 완전 미로야. 겨우 찾았네. 이 중앙에 엘리베이터가 있어. Passport? So I want to leave my luggage here.
Okay, so your reservation number.
Uh, reservation number? 짐을 맡기고 닫았어. 밥 먹으러 가자. 아, 이거 되게 괜찮다. 예쁘잖아. 뭐야? 오, 이건 파는 거고. 이건 아마 free snack일 것 같은데. 오, 차도 있어. 오.
입구는 좀 찾기 힘들었지만 여기가 길을 찾기가 좀 어렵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원더월 요 플랜카드 보고 엘리베이터 타면 됩니다. 여기 약간 용산 상가? 그런 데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바깥에도 있고 안에도 있고, 근데 좀 어떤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지 잘 보고. 아, 여기 메인 거리인가 보다. 뭐야, 줄, 줄, 저긴 뭐길래 저렇게 줄이 서 있지? 곱창국수로 유명한 아종면선. 여기서 이렇게 그냥 서서 먹는 거구나. 라지. 라지 먹을까? 배고픈데? 你好. Small one? 谢谢. 아이고. 오. 조금씩 다 넣어볼까? 한국인은 마늘이 아닌가? 후추는 한 번만. 잡내 같은 거를 좀 제거를 해주겠다. 아종면선. 국수를 근데 숟가락으로 곱창. 생각보다 안 느끼한데? 야, 소짜인데 양이 꽤 많네. 소짜 시키길 잘했다. 배불러. 벌써. 이걸 먹고 바로 옆에 행복당이 있으니까 거기서 당 충전 좀 하고. 근데 사람이 좀 많던데. 아, 근데 좀 나 부끄러워. 추억 남기려고 그냥 찍고 있는데. 아, 이거 먹으니까 너무 더운데? 어. 육십 타이완 달러. 다 먹어.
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좋았던 것 같아. 여긴 뭐지? 다들 뭐 이렇게 줄이 서 있어. 와, 여기도 줄 서 있어. 你好, 어, only cash?
Yeah, only cashier.
어, 이, 이, yes.
For one? You want the fried chicken?
아, no thanks.
So it's one twenty.
오, 뭐가 있다.
Thank you.
너 왜 이렇게 운이 좋지?
世界ナンバー 幸福堂。
뭐야 이게?
台湾グルメ。
뭐 받았어.
呃，两百二十打了，谢谢。
십 원 받았다, 십 원.
Originated from Taiwan, start making fresh boba every day.
뭐, two, two, three, 난데? 뭘 이렇게 많이 주냐. 아,
대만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대만식 어서 오세요.
일단, 아유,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야?
탕탕
저는 못 하고 있다. 스티커를 줬는데, 손이 모자라다, 손이 모자라.
만듭니다. 버블티 브랜드 행복빵입니다.
Best photo spo spot.
ブランド幸福堂 입니다.
흑당 버블티.
타피오카를 만듭니다.
맛있겠다.
대만 오리지널 세계 일 위 버블티입니다. 저희는 매일매일 신선한 타피오카 정성껏 대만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대만 판매합니다.
음, 달아. 달다, 달아. 맛있다.
어서 오세요. 台湾世界ナンバーワン。
존맛해. 펄이, 펄은 따뜻한데, 티는 좀 차갑고, 묘하네. 아니, 얼마 만에 당이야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할까? 아, 크림까지 먹으니까 너무 달다. 지갑 같은 걸 사면 좋을 텐데. 어? 저기 있다. 아닌가? 지갑 좀 당황스러운데? 도저히 손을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없어서 어깨에 매야 될 것 같아서 장바구니를 사기로. 근데 같이 요거 동전 지갑도 같이 사면 좋을 것 같다. 가격은 코-, 코인 지갑은 구십, 요거는 백삼십. 네. 아, 다. 再见. <laughs> 배웠다. 再见. 와, 너무 편해. 가방을 위한 가방을 샀다. 그리고 동전 지갑도. 귀여워. 너무, 너무 그런가?
얘 좀 안 되니까 그래도 일단 여기다 두자. 역시 두 손이 가벼워야 돼. 너무 좋잖아. 아, 아 좋아. 중정기념당 가는 중. 오, 크기 봐. 진짜 크다. 너무 좋은데? 한적하게. 되게 이쁘게 잘 졌다. 이렇게 되어 있구나. 지금 내가 이 뒤로 들어왔어. 어, 요 앞에서 사진 찍으면 되겠다. 멋있는데. 진짜 경복궁 산책하는 것 같아. 어, 여기 되게 이쁘다. 정각마다 교대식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은 한 시 사십구 분이어서 딱 지금 올라가도 좋을 것 같아. 근데 <laughs> 계단 실한가? <laughs> 계단 왜 이렇게 높아? 천구의 계단 파놓길 잘했다. 다들 바로 앞에서 기다리고 있네. 음. 오, 시작한다. 음. 음, 코. 교대식을 봤는데 엄청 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연습 많이 했겠다. 근데 저 이러고 한 시간 어떻게 부동의 사세로 서 있는 거지? 아, 진짜 <laughs> 대단하다. 와, 여기 근데 경치가 진짜 좋다. 그냥 용산사에 왔다. 어, 텐션이 갑자기 떨어지는데? 피곤해. <laughs> 피곤해, 피곤해. 와, 화려하다. 밤에 보면 진짜 멋있겠다. 어, 용이 진짜 있네. 그 용인가? 폭포도 있어. 시원하다. 그죠? 음. 여기 사람들이 다 가져와서 바치는 <laughs> 김이 있네? 바쳤나 보다. 부처님한테. 오. 절 냄새 참 좋은 것 같아. 항상 느끼는 거지만. 요걸로 점괘를 보는 것 같아. 와, 엄청 크다. 뉴발란스랑 패밀리마트랑 콜라보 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패밀리마트에서 판다고 하는데 검정색, 회색 아이스크림 뭐였더라? 먹어볼까? 이건 것 같은데?
对的，哦，真的是。
쎄쎄.
那个
음.
这个其他当啦，其他也可以。我们尽量推动的啊。
음. 이게 뭔 맛이지? 이게 뭔 맛이냐? 이거 뭐라고 들었는데? 신발 맛은 아니야. 맛있다. 왜? 옷이 타이완 달러면 이천 원 정도 하는 건가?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보피랴오 거리 걸어왔다. 보피랴오 거리는 이런 식으로 좀 오래된 건물들을 그대로 조금 살려놔서 근데 여기가 다 공란인 게 너무 아쉬운데? 여기 다 상점들로 채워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니면 한국이었으면 여기 다 카페였다. 한 명이 쫙 인수해가지고, 그치? 음, 멋스럽다. 약간 이런 나무가 나무가 멋있는 것 같아. 되게 대만스럽지 않아? 중국? 대만? 약간 해방촌 느낌 난다. 너무 예쁘다. 이런 식으로 좀 소규모 전시들을 하는 것 같다. 어, 나 이거 본 것 같아. <laughs> 거꾸로 왔네? 여기가 시작이지, 보통. 이제 보피랴오까지 다 봤고, 이제는 이동해서 딤섬, 딘타이펑 딤섬 먹으러 가야겠다. 네 시 십삼 분. 오. 거의 얼추 스케줄대로 다 가고 있다. 그 다음에 다캠과 이자카 포토존 가서 타이베이 백오일 배경으로 사진 찍고 야시장 들렀다가 마사지! 마사지 한번 좀 저녁 먹으면서 가봐야겠다. 일단 딤섬이 이지카드가 되니까 진짜 미친 듯이 먹을 거야.